이번에 배울 부수 글자는 어그러질 천자입니다. 자, 어그러지다라는 얘기는 뭔가 틀이 안 맞는다, 그래서 어긋난다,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글자 형태를 볼까요? 네, 이렇게 생겼네요. 자, 이 글자는 우리 앞에서 둘레 위 할 때도 배웠었는데 어떤 발의 모양에서 온 글자라고 배웠었죠. 자, 이 글자는 우리 저녁 석자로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글자의 원래 의미는 두 개 다 발의 의미에서 쓰였어요. 근데 아까 배웠던 발의 의미랑 다르게 저녁 석자가 쓰, 저녁 석자가 쓰였죠. 그러니까 뭔가 글자의 형태도 어긋났다, 어그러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의미를 좀 먼저 보면, 네, 어긋나다라고 봤을 때 우리 저녁 석자로 해석을 해볼게요. 저녁에는 우리 껌껌하죠. 아무래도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신발을 신고 나와야 되는데 오른발에 오른발 신을 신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오른발에 왼발 신을 신고 나왔다라고 한다면 뭔가 틀이 어긋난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그러졌다. 밤에 껌껌해서 저녁에 보이지 않으니 내가 신발을 오른발 신어야 될 거를 왼발 신을 신었다. 뭔가 어긋났다. 그렇게 기억하셔도 되겠네요. 자, 한 줄 설명을 볼까요? 사람의 양발을 나타낸 글자인데 신을 잘못 신어 신이 어그러졌다라는 의미를 갖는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